으짜.
私の 저 뭐였더라?
뭐예요?
私の愛 어쩌고저쩌고の 도반.
당신의 아이요?
아, 와타시, 저게 와타시야?
<laughs> 응.
와타시노. 아이, 땡노.
주명 아이가 있었어? 아, 이성우 이제 롤 안 할라나 이따가?
어쩌나.
그날 무슨 꼴을 당했길래 롤 안 한다는 거야. 그날의 김도현처럼.
<laughs>
내가 웬만하면은 게임 안 한다는 놈이 아닌데.
김이야.
오버워치에서 하루 종일 욕을 해도 계속 재밌다고 하는 놈인데.
내가 좀 많이 패긴 했어. 나도 같이 가야겠노.
전두공이다. 무슨 가게 보인다.
나가라.
100원.
레전드 구왕.
뭐해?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laughs>
수면 없고, 수면 없고.
어라? 아.
우리 뭐해, 우리 팀?
아니, 뭐 트레이서는 뭐 라마트한테 잘리고 있네.
<laughs>
당신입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인지 몰랐어.
백편. 야, 나 이거 힐 안 되면 뭐야.
아잠.
아자스.
아잠.
요즘 아자스가 유행이더라.
아자스.
아자스 그냥 일본어인데 왜 유행하는지 모르겠어.
아자스 샤갈.
그 닥터우라고 있는데 그 아저씨가 유행시킨 것 같은데.
어, 그래?
나도 왜 유행인지 모르겠어.
저거 뭐 하는 사람인데? 배우야?
아니?
인플루언서 느낌 그러는 것 같은데.
그래?
나도 몰라. 안 봐, 그 사람.
그럼 찾아봐야겠다.
근데 그 사람 가끔씩 뭐, 나 보이잖아?
닥터
그럼 댓글창 지랄 나 있다.
닥터후 안 나오는데? 외국인이야?
인사. 인사.
인스타일걸, 인스타.
아,
유튜버가 아니라 인플루언서 느낌으로 한 걸걸?
구글에 쳤는데 안 나와.
초대 좀.
이분들은 들어오는데 2개월이 걸리시네?
2개월에 걸렸구나.
난 어쩔 수가 없어. 지금 피파를 하고 있기 때문이지.
<laughs> 끄집어내.
나도, 나도 지금 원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난 이성을 기다리는 동안 피파를 해버려가지고 빨리 끝내보고 있긴 해.
제발.
근데 이건 2000C를 먹고 이성훈 잘못이 아닐까?
원신 재밌다.
맞긴 해.
헉.
굳이 이천까지 가가지고 굳이 쌀을 재배해서 굳이 밥을 먹고
인정.
미안. 미안. 진짜 미안.
찐미?
찐미, 찐미.
오케이. 인정할게.
찐미, 찐미, 나우. 찐미, 찐미, 나우.
쩌쩌, 우와.
찌찌찌.
이게 에스파 노래인가?
역시 보법이 다르긴 하네.
이게 에스파다. 잠깐만, 나 지금
오케이.
아, 이 사람들 수가 땅 까고 있잖아.
슬라임 잡는 중인데, 아.
왜 들어온 거야, 혹시. 나가두라.
나는 이미 피파를 꺼버렸고,
난 원신 안 끌 거야. 그렇게 알아.
<laughs>
오. 그건 이성우는 디콜 영영 끄게 해줘야겠다.
어, 그거 방어권 있음.
아, 이것도 방어권 있어? 어, 그럼 방어권 어디서 갖고 오는 거야? 난 준 적이 없는데.
이게, 이거 수입처가 있어, 내가. 근데 그건 비밀임.
아,
아, 수입차, <laughs> 수입차 있어?
<laughs>
음.
어, 어렵긴 하다.
야, 내가 다 돈 주고 사는 거야.
구나.
이제 점수 신경 안 쓰기로 함.
근데 좀 아쉽긴 해. 아,
아, 너무 아깝다. 아, 근데 디바 이렇게 버틴 게 기적인데?
나 공 거의 다 채우긴 했어.
그래? 가볼까, 그럼?
아니요?
안 살림 주고.
못 살림.
아니요? 지금은 자신 있어도 할 수가 없는데요?
<laughs> 화물 한번 야범이네.
우리
나나가 밀어야지, 이거는.
왔어.
꼴등 밀어야지.
그렇구나.
원래 큰일을 맨질남들이 하는 거구나.
왜? 우리 힐러인데 힐러가 까오상하게 화물을 밀어? 이거는 못 참지?
그니까 요즘 힐러한테 깝치면 안 되지? 나 아닌데?
아, 쉣.
힐러가 힐러가 아니다.
와, 뭐야.
형이야.
뭐냐? 야, 뭐냐?
역시 큰일은 딜러
펄스에다가
야야야.
진지하게 굉장히 적을까?
<laughs>
<laughs> 아, 이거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진짜로 생각보다.
제발 접어.
난 나보다 약한 자의 말을 듣지 않아.
된장, 그럼 너가 처음에 되라, 성훈.
아, 표정 힐 줘, 힐 줘, 힐 줘. 아, 이거. 아니, 파도를 뛰어가면 어떡해.
와.
아이고. 어, 죽어버렸고, 나도.
아, 뭐해.
<laughs>
아, 힐도 못하고 살지도 못하고.
아씨, 나보다 딜량 낮으면 다 조용히 해라.
바꿔야겠다, 나오잖아. 나도 heal, heal, heal.
살 수 있다고 말해, 살 수 있다고 말해.
못 사는데?
지켜줄게.
나도 못 사네?
<laughs>
왜 힐러 둘이 앞에 있죠? <laughs> 주영이는 뭐 그렇다 치고 우양은 왜 저기 있는 거야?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잖아. 애쉬 그 아저씨 막 진도 그 와중에 나 보려고 각재고 있었던 거 봐.
제제.
<laughs>
아, 내 파츠나 보고 갈게. 응.
그래, 좋아.
갈 리가 없고.
앞으로 나오시지.
맥 해봐. 너 안 죽어, 맥 해봐.
안 죽어? 나 안 죽어? 죽잖아, 슈발.
<laughs>